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로 팔 절. 어, 요새는 자주 안 말했는데 말씀 자체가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선포할 때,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선포하면 이 말씀의 능력이 임해요. 그래서 예배 때 제일 중요한 시간은 성경 봉독 시간이에요. 설교 시간이 아니고 성경 봉독, 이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이 말씀이 성경 봉독할 때, 말씀을 선포할 때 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제 설교를 기억하지 말고 이 성경의 말씀을 가져가세요. 이 말씀의 능력을 뽑아내세요. 믿는 자에게 이 말씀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또 충성된 증인으로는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이 그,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예, 오늘 또 지난주에 이어서 요한계시록 서론입니다. 서론. 오늘의 주제는 크게 두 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과 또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또 그분의 행하심과 또 역사의 모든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 시작과 끝의 하나님, 이 모든 전체 이 온 우주 역사와 만물의 주관자와 통치자가 하나님이다를 선포하는 그런 서론입니다. 아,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시작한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요한계시록의 첫 구절을 꼭 기억하세요. 아, 따라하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 누구의 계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계시는 많아요. 예, 신화도 많고 점치는 분도 많고 예언가도 많아요. 책도 많아요. 세상에 얼마나 많은 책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공부할 게 많아요. 얼마나 많은 지식인이 많아요. 세상의 책은 인간의 학문이죠. 인간의 연구 작품이에요. 인간의 언어예요. 인간의 업적이에요. 물론 그걸 발견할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이 이 진리를 발견하게 하셨죠. 뭐 과학책이든 또 물리학책이든 의학책이든 또 문학책이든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그런 아름다운 작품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나 저자가 있죠. 저자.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 그래서 인간의 지식을 배우죠. 많은 신화, 많은 예언, 전 세계 모든 나라 민족마다 우화가 있고 신화가 있어요. 계시라고 다 계시가 아니고 누구의 계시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그건 인간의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쓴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생각이 담긴, 하나님의 예언이 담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누가 얘기했는가? 어떤 분이 말씀한 건가? 신성한 말씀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보이신다. 계시는 예언인데 예언은 반드시 일어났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일어난다. 세상에 계시는 그렇지 않아요. 가짜도 많아요. 안 되는데 하나님의 계시는 반드시 일어난다. 네. 말씀은 이루어진다. 하나님이 선악과를 주시면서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죽게 됐어요. 죽음이 인류에게 왔습니다. 여리고성을 열세 바퀴를 돌면 여리고가 무너진다. 네, 돌아라. 돌았어요. 무너졌어요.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신다. 구약의 수천 년간 예언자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셨고 메시아는 오셨어요. 예수님이 말했어요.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살아나셨죠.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성령이 오실 거다. 성령을 받아라. 성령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셔서 내가 다시 오리라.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기록했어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 기록되어 있다. 특별히 이 계시는 이 예언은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내, 내 미래가 아니에요. 우리의 미래지만 하나님의 계시적 미래, 하나님의 어떤 역사적 구속사의 미래는 반드시 이루어지고 우리는 거기에 참여자죠. 그 안에서 승리를 맛보는 하나님의 참여자로 여기 같이 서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전달되죠. 하나님을 통해 예수님에게 계시됐고 예수님을 통해 천사가 나타났고 천사가 요한에게 전하고 이 사도 요한이 초대 일곱 교회에게 말하고 그 일곱 교회 편지가 오늘 우리에게 전해진 거예요. 말씀은 계시는 전달 경로가 있어요. 전달자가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통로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두 가지 다 들으셔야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큐티를 통해, 설교를 통해, 묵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하루 종일 기도 속에 대화하시는 말씀을 통해 말씀하신 음성도 듣고 옆 사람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신문을 통해서, 또 누군가의 어떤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영적 감동을 주고 메시지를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은 어떤 통로가 있어요. 전달 통로. 어디서 누구에게 언제 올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잘 이 영적인 촉을 세우고 영적인 하나님을 향한 이, 이 나를 세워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이 언제 누구에게, 어떨 때는 아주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들리는데 어떨 때는 막 몰아붙이게 와요. 막 쏟아지듯이 와요. 하나님 우리의 상황에 잘 안 맞춰주세요. 하나님이 어떨 때는 주권적으로 막 일방적으로 이렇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어떨 때는 말씀에 기근이 있어요. 은혜가 안 돼요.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또 어떨 때는 막 쏟아져요. 통로를 통해서. 삼 절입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말씀은 읽고 듣고 지켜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 앞에 있죠. 예언의 말씀. 특별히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이 계시록을 자꾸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듣고 이 말씀을 잘 풀이하는 말씀의 메시지를 듣고 그 다음에 이 말씀대로 지키는. 요한계시록을 왜 주셨을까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또 일어나고 있는 이 진행적인 이 종말을 향해 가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지키라, 준비하라, 대비하라, 말씀 안에 거하라, 말씀을 떠나지 말아라 라고 하면 복이 임한다. 그리고 때가 가까우기 때문에 두 가지 이유죠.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때가 가까웠고 곧 임하고 지금 종말이 가까웠고 지금 세속적인 종말, 이, 이 세계가 종말 향해 가고 있어요.
이 세, 세상의 위기예요. 그렇죠? 이 언제든 전쟁이 일어날 수 있고 언제든 이 대지진이 일어날 수 있고 이 자연계도 불안하고 이 전 세계 이 모든 이, 이 상황도 불안해요. 교회도 지금 위기예요. 특별히 이 시대도 굉장히 위기였어요. 교회가 막 어, 멸망하고 있는, 세상이 끝날 것과 같은, 네, 로마의 압제가 더 심각해지는 이 아주 극단적인 어, 위기를 느끼는 이 상황이죠. 어, 복이 있다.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을 지키면 복이 옵니다. 네, 우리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복을 받아야 살기 때문입니다. 복이 필요해요. 복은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하나님의 모든 게 다 따라와요. 그게 복이에요. 그렇죠? 복을 받, 복을 받는데 겸손하지 마세요. 복은 많이 가지세요. 그리고 복은 미루지 마세요. 오늘 받으세요. 오늘 받을 복을 미루지 마세요. 우리는 계속 복을 참아요. 기다려요. 내일 복을 받자. 오늘은 고통을 받자. 누가 그렇게 알려줬어요? 오늘 받을 복을 오늘 받으세요. 미룰 이유가 없잖아요. 내일, 내일, 내일 복은 내일 받으시고 오늘 복은 오늘 받으세요. 복을 빼앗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복을 주세요. 이건 뭐 이렇게 남아서 주는 게 아니에요. 필요하니까 주죠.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겠어요? 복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복 받는 것에 대해서 다, 나, 다른 분들에게 미안해하지 마세요. 복을 사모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게 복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는 게 뻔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약속을 따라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이곳에 모든 분들이 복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다, 다른, 다른 분들이 봐도 다른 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어떤 복 받았네. 예, 복이 지금 흐르고 있네. 예, 복 받은 사람은 다르구나. 이런 간증과 감탄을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요한이 이제 본격적으로 서두 편지를 씁니다. 사 절로 오 절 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여기 보면 요한계시록은 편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형식은 편지예요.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하나하나 배우니까 재밌으시죠? 편지는 발신자와 수신자가 있습니다. 발신자는 사도 요한, 그러나 하나님이죠. 하나님 예수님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누구에게? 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에게. 일곱은 완전수예요. 일곱 교회, 일곱 교회가 앞으로 나오지만 일곱 교회만 칭하는 게 아니라 지상의 모든 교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계시하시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발신자는 하나님이고 수신자는 저와 여러분이에요. 모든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전달할. 근데 그 발신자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 발신자는 누구냐? 사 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그렇죠? 하나님을 소개할 때, 예수님을 소개할 때 그분은 지금 계시고, 두 번째 전에 계셨고, 그 다음에 앞으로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그분은. 그럼 보통 우리가 시제를 할 때 과거, 현재, 미래잖아요. 그렇죠? 요한계시록의 시제는 달라요. 성경의 전체 시제가 달라요. 이제도 현재가 먼저예요. 현재, 과거, 미래. 팔 절도 똑같습니다. 주 하나님 이르시되 나는 알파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역사의 흐름은 과거, 현재, 미래 순서적으로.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제는 항상 오늘이 제일 중요해요. 지금. 제가 계속 말했죠. 믿음은 현재형이에요. 지금의 믿음이 제일 중요해요. 옛날 믿음 자랑하지 마시고 오늘 믿음 점검하세요. 옛날에 은혜 받고 잘했던 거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다 버리세요. 오늘은 오늘 은혜를 가지고 사셔야 돼요. 왜냐, 그분은 지금 계시는 분이니까. 자꾸 과거 얘기를 하는 분은 지금 은혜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과거 얘기를 하지 마세요. 지금 은혜 받은 분은요, 지금 은혜 받은 거 얘기하기도 벅차요. 자꾸 옛날 얘기하는 분은 지금 은혜 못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믿음이 타락했다는 뜻이에요. 지금이 제일 중요해요. 예수님은 현재 나의 주님이 되셔야 돼요. 내가 옛날에 예수 믿었어. 잘못된 말이에요. 나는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어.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계셔. 믿음의 현재성이. 그 예수님은 몇 가지 소개합니다. 충성된 증인이시다. 예수님은 충성되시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예수님도 하나님께 충성하셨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모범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충성해야죠. 죽은 사람 가운데 처음 나시고 부활의 첫 열매, 땅의 모든 왕들을 다스린 통치자. 그 다음에 오 절 뒤에 그의 피로 해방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말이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해방하시는 방법은 당신의 피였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다. 결코 쉽지 않았다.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할 만큼 큰 사건이었다. 그 대가는 굉장히 혹독했다. 죄의 값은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단 두 마디하고 구원받죠. 내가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십니다. 그렇게 쉽게 구원받았지만 그건 결코 쉬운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 쉬운 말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피를 흘리셨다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여기 보시면 어법이 이상하죠? 우리를 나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라예요. 나라는 땅 개념이잖아요. 땅, 주권, 국민. 그렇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땅 개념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나라는 생명체인 거예요. 나라는 어떤 영토나 어떤 이 주권이 아니라 어떤 생명체예요. 생명체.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를 삼으셨다. 독특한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의 중보자. 우리의 직분은 제사장이고 목적은 하나님의 아버지를 위해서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기도하고요. 칠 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찢은 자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네, 사도 요한은 서두에 말합니다. 볼지어다, 보라. 네, 믿음은 보는 거라 그랬어요. 뭘 보고 있는가? 다 보고 있는데 보는 건 다 달라요. 다 눈이 있다고 다 보는 게 아니라 다 다르게 봐요. 근데 요한은 구름 타고 오시는 그분을 보아라. 네, 그분이 오시는 것을 보아라. 구름은 뭘 상징할까요? 네, 구름은 하늘의 권세를 상징합니다. 구, 구름이 아무나 따라다니겠어요? 네, 하늘의 권세자를 따라다니는 표현이 구름을 타는 거예요. 이 구름을 탄 분은 요한만 본 게 아니라 다니엘도 봤습니다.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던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러니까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하늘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내려오신다. 하늘의 통치자로, 땅보다 하늘이 높잖아요. 그렇죠? 더 높은 권세를 가진 모든 우주의 통치자로 이곳에 오셔서 심판하신다. 그가 오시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심판이고 또 하나는 저와 여러분들을 처소로 데려가기 위해서예요. 두 가지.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면 여러분들은 기뻐하시면 돼요. 죄인들은 두려워해야 되고. 그렇죠? 여기 있죠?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찌른 사람들은 심판이고 믿은 사람들은 처소로 가면 돼요. 하늘나라의 집. 주님이 분명히 약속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내가 먼저 가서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한다. 주님이 거짓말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주님은 거짓말 안 하세요. 처소가 있을까요? 있겠죠. 어떤 집인지는 몰라요. 물론 평수 개념이 없겠지만 하여튼 지금 있는 여러분 집보다는 클 거예요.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하여튼 좋은 집을 예수님이 마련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굉장한 승리와 상급과 회복과 또 안심과 드디어 이 고통의 순간이 끝나는 해방의 순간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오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팔 절입니다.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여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이시죠. 그 말은 우리가 알죠. 알파는 시작이고 오메가는 끝이니까 하나님은 시작과 끝의 하나님이다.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마지막 책이고 마지막 종말을 다룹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온 세계를 창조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세기로부터 시작한 창조의 하나님이 이제 끝내신다. 그 뜻이에요. 드디어 오메가의 때가 왔다. 하나님이 끝내신다. 그런 뜻이에요. 종말은 하나님이 끝내셔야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메가의 하나님으로 올 때 심판과 종말은 임하고 그날은 반드시 와요. 끝은 있어요. 하나님이 예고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끝내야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끝나지 않았는데 우리가 끝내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는데 여러분이 끝내시면 안 돼. 왜냐? 오메가는 하나님의 고난이에요.
여러분이 포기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침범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끝났다! 그럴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옆에 분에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 끝까지 견디십시오. 그럼 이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 아시죠? 하나님이 끝내야 끝난 거예요. 시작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언제 시작할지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에게 새 일이, 새로운 기회가, 새로운 직장이, 새로운 만남이, 새로운 삶의 전환이 언제 시작할지 아무도 몰라요. 아이의 엄마의 진통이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아무도 몰라요. 시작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시작은 하나님은요, 절대 시작을 남 안 주세요. 하나님이 하세요. 어떤 시작도 여러분이 예고를 하고 예, 예약을 해도 그 시작이 그 맘대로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해야 시작이 되는 거예요. 끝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끝내야 끝나요. 나 다 했다. 나 사역 다 했다. 나 쉬어야 돼. 누가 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끝내야 끝나는 거라니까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스케줄을 다 짜요. 내가 시작해야지. 내가 끝내야지. 모든 시작과 끝은 하나님의 동의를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세요. 내가 스케줄을 다 짜고 그래서 올려드리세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세웠습니다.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이 허락해야 마무리되는 거예요. 오메가의 하나님. 여러분의 삶의 마지막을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포기하고 싶죠. 내가 끝내고 싶어요. 그건 죄예요. 여러분이 끝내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말씀했죠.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끝나셔야 돼요. 포기도 마음대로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죠. 하나님 때문에 이를 악물고 참아내셔야 돼요. 그리고 버티셔야 돼요. 그러면 끝나지 않은 하나님이 뭔가를 하세요. 그래서 그 절망의 바닥에서 하나님의 소망이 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끝낼 때는 정확하게 완벽하게 매듭지세요. 하나님 끝날 때는 무서워요. 그렇죠? 모세에게 너 절대 가나안 못 들어가. 모세가 떼를 쓰고 조르고 안 되는 건 넌 거기까지야. 끝. 못 들어가. 시작은 여호수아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고 싶다고도 할 수도 없고 하기 싫다고 내려와도 안 돼요. 끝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직분을 받고 사명을 받고 어떤 자리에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절대 여러분의 임의로 끝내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끝내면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때까지 하셔야 돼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다. 우리 하나님의 위대한 선언, 전능하신 하나님, 안 끝내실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그 안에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는 거겠죠. 하나님이 안 끝냈는데 여러분이 끝내면 여러분이 손해봐요. 후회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끝자락을 같이 따라가세요. 그게 지혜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맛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자리에 일어나셔서.